미스트롯 본선 삼 차 에이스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로써 준결승전에 나서는 총 열네 명이 확정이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본선 삼 차 에이스전 결과를 확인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알림 버튼 먼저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스전에는 영지를 시작으로 윤태화, 김연지, 은가은, 홍지윤이 무대에 올랐으며 모두 에이스에 걸맞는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먼저 영지는 서유석의 가는 세월을 부르며 시청자들과 심사위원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윤태화는 혜은이의 비가를 부르며 컨디션 난조에도 불구하고 힘있고 애절한 보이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김연지는 여태껏 발라드 가수의 모습이 묻어있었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가수 김연자에게 직접 의상을 빌려서까지 컨셉 변신을 시도하였고, 김연자의 십 분 내로를 부르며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메들리 팀 미션에서 일 등을 하였던 뽕가네의 은가은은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를 선곡하였고, 앞선 무대에 휘둘리지 않고 초반부터 안정적이고 깨끗한 음색으로 노래를 이어가며 후반부에서 완벽한 고음과 감정으로 심사위원은 물론 시청자들에게도 감동을 전해주었습니다. 조영수 마스터는 처음으로 기립박수를 치기도 하였습니다. 마지막 무대를 장식한 홍지윤은 송소희의 배 띄워라를 부르며 역대급 솔로 무대를 보여주었고, 마스터 점수 천백구십사 점이라는 역대급 점수를 받으며 본선 삼 차 진의 자리를 차지합니다. 최종 결과는 홍지윤의 녹용시스터즈가 총점 이천칠백사십육 점을 받으며 이 위 뽕가네를 십사 점 차이로 누르고 일 위로 올라가며 전원 합격을 합니다. 추가 합격자로는 별사랑, 김연지, 은가은, 윤태화, 황우림, 강혜연, 마리아, 허찬미, 김태연이 호명되었고, 진달래의 갑작스러운 하차로 그 자리를 양지은이 메꾸게 되면서 준결승에 오르는 최종 십사 인이 확정되었습니다. 과연 준결승전에서는 어떤 무대들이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마치겠습니다.